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보고 또 배우게 됩니다. 특별히 저희들이 고린도전서 7장 16절부터 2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배우려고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삶을 다시 한번 재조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나는 모든 것을 할 권리가 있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시간이 벌써 2시 45분이에요. 시간이 쫓길 수밖에 없고 그렇지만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엑기스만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초점은 몸입니다. 몸. 몸이 무엇인가? 우리가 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일깨워주는 말씀이 오늘 고린도전서의 말씀입니다. 6장과 7장의 대두가 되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인 나는 모든 것을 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 고린도 교회에 있어서 고린도 교회에 있어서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이 또 고린도 당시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삶을 살았는지를 엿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의 대목이기도 합니다. 먼저 우리가 6장 고린도전서 6장 12절부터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1세기 우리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일상생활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14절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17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우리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고린도 교회 에클레시아죠. 공동체에서 캐치프레이즈, 슬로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나는 모든 것을 할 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은 자기 몸이 원하는 대로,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내 몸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 몸으로 행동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식욕 그리고 정욕입니다. 음식과 그 다음에 성적인 욕구를 채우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원하는 욕구대로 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욕구대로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욕구대로 해도 죄책감이 없는 거예요. 그것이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그런 게 상관이 없어요. 거리낌 없이 마음껏 하는 것입니다. 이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면 고린도 교회 교인의 모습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당시에 예수 믿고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은 그냥 이것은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의 모습도 그러한 생활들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일상적인 생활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그러한 삶의 자세를 경고하는 것입니다. 고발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성적인 문제, 성적 타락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지금의 관점에서는 이 성매매가 굉장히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죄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당시에 이 성적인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는가를 우리 잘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키케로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이, 그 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이 성매매 여성을 찾는 것을 금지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매우 엄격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매매라고 하는 것을 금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 금지해서는 안 되는가? 당시에 1세기 고린도 지역의 당시에 있어서 젊은이들에게 특권이 뭐냐면 성매매라는 것이에요. 또 이 성매매가 조상들의 관습이고 또 조상들이 동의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금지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라고 키케로가 말했다는 것입니다. 요즘 관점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거죠. 또 사람들이 몸에 욕구가 있습니다. 몸에 욕망이 있습니다. 어떤 욕망입니까? 음식입니다. 사람들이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으려고 하는 것이죠. 오죽하면 오늘 말씀에도 나와있지 않았습니까? 음식을 위해, 음식은 배를 위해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해 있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 성욕과 음식, 식탐이죠. 탐욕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 자체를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그 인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한 가지 더 얘기를 합니다. 과연 그렇게 하는 것이 너희들에게 있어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로운 것인가 이롭지 않은 것인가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이로운 것과 내 몸에 유익하고 이롭고 유익하다고 하면은 그러한 기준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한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너희들의 몸은 당시 고린도 공동체의 성도들의 몸, 또 현대시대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의 몸, 이 몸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이 임하시는 신전이라는 거예요. 이 신전에 있어서 유익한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 신전인 몸이 몸에 있어서 유익하고 이로운 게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과연 성매매를 하는 것이, 과연 식탐을 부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몸의 신전에 있어서 유익한가 이로운가, 그러한 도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내 몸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뭐가 문제냐라는 이런 권리 앞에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의 몸은 신전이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다. 그 성전의 기준을 가지고 너희들이 이로운 것인지 유익한지를 생각을 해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렇게 끝나질 않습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확장이 되어집니다. 어디까지 확장이 되는가? 너희들에게 있어서 성욕, 몸이 원하는 욕망, 성욕 이 부분에 있어서 절제가 안 되거든 결혼을 하라고까지 권면하는 것이죠. 그리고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확장을 해나갑니다. 어떻게 확장을 해나가는가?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7장 17절에서 24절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7장 17절부터 20절까지의 17절에서 19절까지 20절까지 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그것은 할례자와 무할례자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당시에 있어서 종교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할례 받은 사람이 있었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이 있었어요. 할례 받지 않는 사람은 종교적인 우월성도 있었겠지만 이 당시에는 할례 받은 것이 또 부끄러운 모습도 있었어요. 그랬을 때에 고민이 되었겠죠. 또 무할례자들은 할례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전통에 벗어난 것 같아서 죄책감이 있었거든요. 할례 받은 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있고 무할례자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 사람에게 있어서 사도 바울이 제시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이니 할례 받은 사람은 할례 받은 사람대로 하나님의 신전이고 무할례자는 무할례자대로 하나님의 신전이라는 것이죠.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7장 20절부터 24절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신분의 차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신분의 차이를 어떤 신분의 차이입니까? 당시에 노예로서 또 자유인으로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들이 고린도 교회 공동체에서 구성원으로 있었거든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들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자신의 신분이 변화될 것이라고 믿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기적을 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노예는 노예로서 하나님의 신전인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자유인은 자유인으로서 하나님의 신전인 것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전을 통해서 무엇을 가리키려고 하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내적인 변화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다 같이 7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제로 해야 됩니다. 우리 몸이 하나님의 신전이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신전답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함과 함께 거하라. 18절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20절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21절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22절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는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23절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24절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몸이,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하나님의 신전인 것을 기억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사도 바울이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은 내면의 변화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을 때에 자기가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신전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걸 기억하면서 감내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주어진 상황과 환경 때문에 환경 탓하고 남 탓하고 누구 탓하고 자신을 원망하고 자신에게 분노가 있고 이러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말씀의 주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삶, 그 주신 삶에 있어서 핵심이 무엇인가? 삶의 자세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몸이 원하는 대로 삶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면의 변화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삶을 통해서 외적인 변화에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변화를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주만나교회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지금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리드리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삶을 우리가 하나님의 전인 것과 우리가 하나님의 신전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이러한 삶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살피고 우리의 일상생활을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